오늘은 북한 인물 중에 김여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여정 하면 김정은 총비서의 여동생이죠. 1988년생으로 올해 36살이고요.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김여정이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계기는 2011년도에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였습니다. 당시 검은 상복을 입고 김정은 뒤에서 조문객을 맞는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김정은 집권 초기에 김여정이 대중에게 드러난 이미지는 못 말리는 여동생 이런 이미지였어요. 2012년도에 김정은이 능라인민유원지 준공식장을 방문을 하는데 당시 영상을 보면 김정은이 공식 행사를 하는데 뒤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구경을 하는 약간 철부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이 철부지 같던 김여정이 오빠의 의전을 담당하고 나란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북한의 실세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단적인 장면이 2018년이었는데 당시 북한의 고위급 대표단이 남한을 방문을 합니다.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김여정 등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입국을 했는데 당시 90살이던 김영남이 30살인 김여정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직급으로 보나 나이로 보나 김영남이 김여정에게 자리를 양보할 상황은 아니죠. 근데 단적으로 이 장면을 보면 북한 내에서 김여정의 위상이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이 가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2020년에 가면 국정원이 북한의 사실상의 2인자는 김여정이다라고 평가하는 국면까지 가게 됩니다.
김여정이 이제 국정 전반에 있어서 위임 통치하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김여정이 최근 들어서 좀 밀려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김주애가 부상하는 것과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지난해 2월에 열병식 장면을 보면은요. 김주애는 아빠인 김정은을 따라서 인민군을 사열을 하고 레드카펫을 밟으면서 열병식장에 들어가서 귀빈석에 당당히 자리를 잡는데요. 당시 김여정이 뭘 하고 있었느냐? 열병식장 바깥에서 김정은 부녀가 들어가는 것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또 이날 인민군들이 무슨 구호를 외쳤냐면 백두혈통 결사보위 이런 구호를 외쳤습니다. 자, 이게 백두혈통이 뭡니까? 김정은의 핏줄이잖아요. 그러니까 김정은뿐만 아니라 김정은 자녀에게까지 충성을 해야 된다. 이 얘기는 앞으로도 4대 세습, 5대 세습, 6대 세습 계속 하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구호가 외쳐지는 장소에 김정은과 김주애는 귀빈석에 있었던 반면에 김여정은 귀빈석에 앉지 못했다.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즉 이 얘기는 김정은이 앞으로 나의 후계는 자녀에게 가지 여동생에게 가는 건 아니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장면이죠. 또 김여정의 위상하라 볼 수 있었던 어떤 사건이 지난해 2월에 김정일 생일을 기념해서 열렸던 내각과 국방성 간의 체육경기 장면입니다. 이 당시에 김정은 부녀가 참석을 해서 중앙에서 관람을 하는데 김여정이 어딜 앉았나 보니까 뒷줄에 맨 구석에 앉았어요. 근데 김여정 옆에 아무도 없어요.
김여정이 완전히 홀대받는 모습이었거든요. 이러던 상황이 2개월이 지나서 좀 변동이 생깁니다. 지난해 4월에 이번에는 김일성 생일을 기념해서 똑같은 경기장에서 내각과 국방성이 다시 한번 경기를 갔는데 이때 김여정이 김정은 부녀의 바로 뒤편 중앙에 앉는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즉 2개월 사이에 구석에서 중앙으로 자리 이동을 한 거죠. 즉 위상이 어느 정도 회복됐다는 얘기인데 이 2개월 사이에 김여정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추정컨대는 김여정이 김주애 후계 구도를 현실로 인정을 하고 그런 김여정에 대해서 김정은이 위상을 어느 정도 회복시켜주는 조치가 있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즉 김주애와 김여정의 위상 정리는 어느 정도 일단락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가족 간의 권력 투쟁 가능성은 없느냐? 이 부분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김정은이 갑자기 쓰러져서 통치를 못하게 됐다. 그러면 어린 김주애가 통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엄마인 리설주가 수렴청정을 하거나 아니면 임시로 다른 권력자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될 텐데 그럴 경우에 한때는 2인자 소리를 들었던 김여정이 가만히 앉아서 지켜볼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겠죠. 결국 이렇게 본다라면 김여정은 앞으로의 북한 미래 권력에 있어서 여전히 중요한 변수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북한 인물 중에 리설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리설주 하면 김정은 위원장의 부인 다 아는 사람이죠. 1989년생이고 2009년에 김정은과 결혼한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은하수 관현악단 가수 출신이고요. 2005년도에 인천 아시아 육상선수권 대회에 응원단으로 남한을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부인으로 처음 공개석상에 등장한 게 2012년 7월에 모란봉악단 시범 공연이었었는데요. 당시 등장한 이 여성을 놓고 과연 누구냐 하고 남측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인 김정일 때에는 부인을 데리고 공개석상에서 활동했던 적이 없었거든요. 결국 부인으로 확인이 됐는데 초기에 리설주가 상당히 파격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뭐 바지를 입고 다닌다든가 뭐 여자가 바지 입는 게 뭐 대수냐 생각할 수 있지만 김일성, 김정일 때에는 북한 여성이 바지를 못 입게 한 적도 있어요. 여자가 바지를 입는 건 조선 여성의 전통적인 미에 반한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리설주가 파격적으로 바지 입고 다니고 김정은과 뭐 커플 시계를 착용한다든가 공개석상에서 팝콘 먹는 모습을 공개한다든가 상당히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설주의 자유분방한 이미지가 김정은 시대의 변화의 아이콘으로 인식된 측면이 있고요. 이런 이미지가 김정은의 북한은 정상국가로 간다 이런 이미지로 화했던 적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설주와 김정은은 얼마나 편한 사이일까 한번 질문을 제기해 보겠습니다. 부부 사이니까 당연히 편한 사이 아니겠어 생각할 수도 있지만 김정은이 워낙 신처럼 떠받들어지는 독재자다 보니까 아무리 부인이라고 하더라도 김정은한테 얼마나 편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죠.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장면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첫 번째 장면은 2018년 4월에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 당시입니다. 당시 리설주가 회담이 끝나고 저녁 무렵에 판문점에 도착을 했는데 김정은에 대해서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아침에 남편께서 회담 갔다 오셔서 얼른 문 대통령님과 함께 김치하고 더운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자, 김정은을 남편이라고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 평소에도 두 사람이 상당히 편하게 얘기하는 사이다, 이런 추정이 가능하죠. 두 번째 장면은 2018년 9월에 평양에서 정상회담이 열렸는데 남북 두 정상의 부부가 백두산을 방문을 하죠. 거기서 이런 대화가 있었습니다.
예, 뭐 아직 이 정도는.
김정은이 있는 자리에서 대화에 자연스럽게 끼어드는 모습, 이것도 보면 리설주와 김정은이 상당히 친밀하고 스스럼 없이 지내는 관계다, 이런 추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런 리설주가 김정은 후계 구도에서 얼마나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을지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정은의 유력한 후계자, 어린 딸인 김주애를 보고 있죠. 자, 그렇다면 북한이 왜 이렇게 어린 김주애를 후계 구도에 조기 부상시켰을까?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요, 일단은 김정은의 건강 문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 정부 당국이 보기에 김정은은 키 170에 몸무게 140 정도로 보고 있는데 고혈압, 당뇨 있죠? 담배 계속 피죠? 건강이 좋기가 어려운 체질이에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만약에 김정은이 갑자기 통치를 할 수 없게 됐을 때 다음 북한 권력은 누가 쥐게 될 거냐? 북한 내부에서 이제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런 측면에서 후계 구도를 조기에 가시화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측면이 분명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김정은이 그렇게 통치를 할 수 없게 됐을 때 만약에 김여정이 집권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김정은 집권 이후 초기 10여 년 동안 북한의 2인자가 누구냐라고 하면 김여정을 꼽는 경우가 많았어요. 국정원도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북한의 사실상의 2인자는 김여정이라고 보고를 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김여정이 정권을 잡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김여정이 권력을 잡으면 자기 권력 놓고 싶지 않겠죠? 또 자기 친자식한테 주고 싶을 겁니다. 그럴 경우에 김정은의 직계 자식, 오빠의 직계 자녀들이 제대로 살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김여정이 권력을 잡으면 오빠의 직계 자녀는 권력의 장애물이 되거든요. 그럼 결국 오빠의 직계 자녀들이 제 명대로 못 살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한 불안감을 가장 크게 가질 사람이 누구겠느냐 생각을 해본다라면 친엄마인 이설주일 수밖에 없고, 이 어린 김주애가 후계 구도에 조기 부상하게 되는 과정에 리설주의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을 것이다. 이런 추론도 우리가 충분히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앞으로 김정은이 다음 후계자를 정하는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리설주의 영향력, 우리가 주시해봐야 될 부분입니다.